인간에게 가장 큰 소망이라면 그것은 늙지 않으려는 것과 죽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실존 철학에서 자주 쓰는 용어 중에 한계 상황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인간이 인간으로서 도저히 넘을 수 없는 벽을 일컬어 한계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생로병사입니다. 인간은 어느 누구도 태어나고 늙고 병들어 죽는 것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인류 역사가 시작된 이래 죽음을 뛰어넘고자 하는 사람들의 욕망은 마치 신기루와도 같이 사람들의 환상 속에 나타났다 사라져갔습니다. 특히 요즘 현대인들은 저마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못해 거의 폭발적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고 말들을 하죠. 그 이유는 건강이 곧 생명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건강을 위한 것이라면 물질이건 시간이건 무엇이 됐건 아낌없이 모든 것을 투자합니다. 이 모두가 오래 살고자 하는 사람들의 욕망이 얼마나 큰가를 잘 나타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쩌면 인간만큼 생명에 대한 애착이 큰 존재도 없을 듯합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고자 하는 사람들의 욕망은 그야말로 눈물겹도록 처절합니다. 이 시대를 가리켜서 백세 시대라고 말들을 하지만 실상은 백 세까지 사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성경에는 사람의 수명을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창세기에는 구백 살 이상을 사는 사람이 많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구백삼십 세, 노아가 구백오십 세를 살았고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사는 사람은 므두셀라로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습니다.
사람의 수명이 시편에는 칠팔십 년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왜 창세기에는 또 구백 살을 넘게 산 것으로 기록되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너무도 엄청난 차이가 나죠? 혹시 성경이 잘못 기록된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로 기록된 창조주의 말씀으로 절대 망상의 내용이나 추측, 가정 따위가 아닌 절대적인 진리를 드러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한 의문점을 풀기 위해서는 먼저 성경을 통해서 사람의 수명이 언제부터 줄어들기 시작했는가를 주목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을 살펴보시면 그 시점이 바로 노아 홍수 이후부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백 살 이상 살던 인간의 수명이 노아 홍수를 기점으로 급격하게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로 볼 때 인간의 수명과 홍수 사건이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칠 절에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죠. 성경은 궁창 아래 물만 있는 것이 아니라 궁창 위에도 물이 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궁창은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대기권의 공간을 뜻하는 말씀으로 노아 홍수 전에는 지구 전체에 걸쳐 대기권 위에 물로 이루어진 물층이 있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물층을 수중 덮개라고 부릅니다. 바로 이 물층이 태양으로부터 오는 고주파 방사선을 완벽하게 차단해 줌으로써 인간의 노화를 막아주었던 것입니다. 고주파 방사선은 인간의 세포를 파괴시킬 뿐만 아니라 급격한 노쇠 현상을 일으키는 주범이기도 합니다. 결국 지구를 두르고 있던 물층이 사라지자 그때부터 사람의 수명이 급격히 줄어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노아 홍수 전에는 땅 위에는 비가 내리지를 않았습니다. 창세기 이 장 육 절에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안개는 바람이 없어야 형성이 됩니다. 바람은 기압차에 의해서 생기고 기압차는 온도 차이가 있을 때 생깁니다. 이로 볼 때 안개만 땅에서 올라오고 비가 내리지 않았다는 말씀은 노아 홍수 전에는 지구는 온도 차이가 전혀 없는 최적의 쾌적한 환경 조건이 갖춰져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이 홍수 전에는 궁창 위의 물층으로 인해 마치 유리관 속의 식물원같이 지구 전역에 사계절의 변화가 전혀 없는 적당한 온도와 습도로 사람뿐만 아니라 식물이며 동물까지도 가장 살기 좋은 최적의 기후 조건이 형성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공룡과 맘모스와 같은 짐승들이 살았고 사람 또한 구백 살 이상을 살 수 있을 만큼 장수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홍수 이후로는 급격한 기후 변화로 사계절이 생기고 그로 인해 사람의 수명 또한 오늘날과 같이 짧아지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팔 장 이십이 절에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말씀을 마치면서 끝으로 국민일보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이십구일자 신문에 실린 한국과학기술연구원 노희천 교수님이 쓴 글을 제가 읽어 올리겠습니다. 인간 수명 구백 살 가능했다. 노아 홍수전 하늘엔 물층 존재. 햇빛 속 생물의 해로운 고주파 방사선 차단. 적당 온도 햇빛 보내 지구 전체의 온난화 기후라는 내용의 글입니다. 아멘.